반갑습니다. 이신건TV에 찾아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신건의 책 읽기, 한스킹의 그리스도교 본질과 역사를 조금씩 나누어 요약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20번째 종교개혁 개신교 복음 패러다임, 이 책의 782쪽부터 799쪽까지입니다. 그리스도교의 패러다임 전환을 보여주는 이 도표에서 우리는 원그리스도교 묵시문학 패러다임으로부터 출발하여 고대교의 헬레니즘 패러다임과 중세 로마 가톨릭 패러다임을 거쳐 지금 종교개혁 개신교 패러다임에 머물러 있고요. 오늘로서 이 부분을 매듭짓고 다음 시간부터 근대 계몽주의 패러다임으로 들어가기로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10. 근본주의의 두 얼굴. 왜 근본주의자가 되는가? 근본주의 역시 그 개념과 운동의 역사의 기원을 따져보건대 어디까지나 종교개혁적, 개신교적 패러다임의 테두리 안에 존재하는 현상이다. 1910년부터 1915년 사이에 미국 프린스턴의 개신교 운동 지도자들과 보수적 신학자들이 근본, fundament, 참된 그리스도교 신앙의 바탕이라는 총서 12권을 발간했다. 그 후 사람들은 물론 그 이전부터 존재해온 경향의 옹호자들을 근본주의자들, fundamentalist라고 불렀다. 그러나 보수적인 개신교 신자 모두가 근본주의자는 아니다. 모든 경건주의자나 영국교회 신자가 근본주의자여야 할 까닭도 없다. 많은 개신교인들, 경건주의자들, 영국 국교도들은 현대주의자들은 아니지만 현대적 개신교인들이다. 1878년 나이아가라 성서협회의 나이아가라 신조 제1조는 이미 근본주의 운동 전체의 특징을 뚜렷이 드러내 주었다. 우리는 성서 전체가 하느님의 영감에 의해 씌어졌다는 것을 믿으며 성서라 불리는 책 전체를 그 영감을 통해 이해한다. 우리는 이 말을 종종 어리석게도 이 작품이 인간 정신의 영감의 소산이라고 말하는 사람들과는 달리 성령께서 성서 낱말 하나하나를 그 옛날에 거룩한 남자들에게 불어넣어 주셨다는 의미로 이해한다. 또한 성서의 성령 감동은 차등이 없으며 이 책의 역사, 시, 교훈, 예언의 모든 부분에 가장 작은 낱말 혹은 어휘 변화에 이르기까지 동등하고 완전하게 이루어졌다는 의미로 이해한다. 이미 고대 교회에서도 성서의 축자 영감과 절대적 무류성을 믿었다.
그래서 여러 교부들이 성서 저자들을 아예 하나님이 불어넣어 주시는 것, 아니 하나님이 불러주시는 것을 받아 쓴 하나님의 도구로 간주했다. 그래서 성서 전체는 하나님의 뜻에 의해 모순, 결함, 오류에서 벗어나 있으며 또한 해석자에게 매어 있지 않다. 그러므로 낱말 하나하나를 무조건 믿어야 한다. 고대와 중세 사람들은 아주 자명하고 순진하게 아무 잘못 없이 그렇게 생각했다. 전 비판적 시대, 비판 이전 시대에 성서를 무비판적이고 순진하게 글자 그대로 받아들인 것은 아직 근본주의자가 아니다. 마르틴 루터, 그런 근본주의자였는가? 루터의 해석학은 종교개혁 패러다임 전환이 획기적인 교회사적 의의를 지니는 근본적 변혁임을 새삼 뚜렷이 보여준다. 루터는 교회 전통, 스콜라 신학, 신학 언어의 지나친 철학화를 거슬려 혁명적인 성서 원칙, 오직 성서를 내세웠고 성서는 스스로를 해석하며 성서의 의미는 결정적인 곳에서 스스로 온전히 분명하고 확실하다고 단호히 주장했으며 성서의 의의적 해석을 배척하고 성서의 의의를 진지하게 받아들일 것을 강력히 주창했다. 루터는 성서의 개개 진술을 성서 전체의 목표, 즉 성서의 수리점, 수렴점, 중심점으로 간주되어야 할 그리스도의 터에 이해하고자 했다. 다시 말하면 루터에 의하면 고립된 개개 성서 구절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 오직 율법과 복음의 구별 안에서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터에서만 신약 성서와 특히 구약 성서가 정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해될 수 있다. 경우에 따라서는 심지어 그리스도를 성서와 대결시켜야 한다. 루터에 따르면 개개의 성서 구절들은 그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며 그것들이 살, 육신이 되신 하나님의 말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그렇게 신앙 안에서 받아들여지는 한에서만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므로 오늘날의 근본주의자들은 루터를 자신들의 정당성의 근거로 끌어댈 수 없다. 그러나 루터파와 칼빈파 정통주의는 자기들 교회의 아버지의 이 해방적 자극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이제 본연의 종교개혁과는 거리가 먼 성서의 축자 영감과 그것에 더한 성서의 무류성 혹은 확실성에 관한 엄격히 체계화된 교리가 생겨났다.
이것은 근본 바탕의 교체를 의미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이미 영원히 기초 놓여있는 기초, 고린도전서 3장 11절, 그 기초가 아니라 성서의 무류성에 관한 정통주의적 교리가 기초였으니 개신교 정통주의는 신학적 공격과 방어의 불가피성 때문에 근본주의의 토대를 놓은 셈이었다. 본격적인 근본주의자들은 어느 때나 정통주의자들을 자기들 정당성의 근거로 끌어들일 수 있었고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다. 현대로부터의 위협. 본격적 의미의 근본주의자들에게 교회사적으로 중대한 사건은 루터의 사건이 아니라 갈릴레이 사건과 특히 다윈 사건이었다. 대대로 물려받은 조상들의 신앙을 고수하고자 했던 사람들은 새로운 위협을 모르는 채 할 수 없었다. 근대, 현대, 자연과학과 철학의 세계상이 여러모로 성서의 세계상과 대립하고 있었다. 성서에 대한 믿음의 심각한 동요는 단순한 신앙인들을 위협했다. 이 세상이 엿새 동안 창조된 것이 아니라고, 인간은 이른바 원숭이로부터 유래하는 미개한 존재일 뿐이라고 성서적 계시신앙 자체를 의심하지 않는다면 경건한 신앙인으로서 그것은 도저히 인정할 수 없다. 성서의 세계상을 공박하는 것은 자연과학과 철학만이 아니다. 계몽주의 이래 역사 비판적 방법론을 사용하는 성서학이 생겨났다. 역사 비판적 방법론이 불러일으킨 충격은 미국에서 훨씬 컸으니 유럽은 그런대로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이다. 근본주의는 현대 자연과학과 철학 그리고 성서 주석학에 대한 방어와 공격의 산물로서 현대로부터의 위협에 맞서 성서의 축자 영감과 무류성을 지켜내고자 한다. 수세에 몰리자 근본주의자들은 로마와 교황 지상주의만이 아니라 진화론, 자유주의, 세속주의에 대해서도 저항했다. 1920년대 미국의 근본주의자들은 자유주의자들, 예컨대 H.E. 포스딕을 이단이라고 비난했다. 근본주의자들과 교황청의 동맹. 로마 가톨릭교도 개신교 정통주의가 체계화해 놓은 성서의 축자 영감과 무류성에 관한 교리를 대거 차용했다. 미국 근본주의자들과 마찬가지로 로마 신학자들도 성서의 창조기사, 모세 오경의 출전, 생물학적 동정녀 탄생, 예수의 참된 신성과 그의 피를 통한 화해, 육신의 부활, 종말과 그리스도 재림 예언의 축자적 이해에 목을 매달았다.
로마 재판소가 갈릴레이 등에 대한 재판으로 망신을 자초했듯이 미국 근본주의도 모든 지역에서 몰락했다. 자신을 진리와 동일시하고 그래서 진리 전체에 대해 방자하고 배타적인 권리 주장을 내세우는 사람은 자신이 근본주의자임을 드러내는 것이다. 개신교회들의 강점과 위험성. 개신교의 위대한 힘의 본질은 그리스도교의 원천적 소식인 복음과의 언제나 다시금 새로운 대결 안에 있다. 복음에의 집중, 이것이 개신교의 진정한 핵심이다. 2차 바티칸 공의회는 종교개혁 개신교 패러다임을 자신 안에 통합시키려고 노력했다. 2차 바티칸 공의회 교령들은 개신교의 핵심 요청, 성서 존중, 더 참된 하나님 백성의 전례, 평신도의 재평가, 각 나라 상황에 대한 교회의 상황 적응, 민중신심의 개혁, 이런 것을 원칙적으로 실천적으로 수용했다. 개신교 종교개혁 패러다임도 고유한 위험 요소, 분리주의, 고착화, 화석화, 완고한 정통주의, 근본주의, 배타주의, 광신주의를 지니고 있다. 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방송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도 여러분을 다시 볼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신건이었습니다.